아울지 광산. 아오지 아니고 아울지 광산.
아, 근데 아오지 거기가 진짜 슬픈 뜻이 있는 거라면서 그냥 안 써야 맞는 거야.
그치, 별로 그러니까 아, 안 써야 맞는 거야? 그렇게까지?
아니야?
아, 글쎄.
아, 사실 자세히 몰라.
아, 아, 근데, 아, 또 뭔가 이름부터 약간 불길한 감이 없잖아 있네요.
<laughs> 내가 알기에 그거 일제의 그런 거라고 알고 있어서 우리한텐 사실.
음, 음. 이랬는데 사실 아닌 거 아니야? 이거 벌써부터 옴님의 약간 무지함이 드러나 버리는 거 아니야?
아, 검색한다. 하고 있어, 막 게임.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아, 게임 소리 크다.
아, 이게 이제 아오지 얘긴 그만할까? 내가 검색해보긴 했는데.
알았어요. 게임 소리 크지 않아요?
나는 적당해요.
아, 알았어요.
음. 이거 아, 어떡하지? 아오지 얘기 괜히 했나 봐. 이거 편집하기 애매해질 것 같은데. 다시 처음부터 하면 안 될까?
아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편집 진짜 애매한데?
모르는 걸, 모르는 걸 인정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이거 뭐, 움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따로 녹화해,
아니, 아니, 아오지 내가 말한 거 맞아.
녹화해서. 아, 맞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이 영상이 편집이 애매해진다는 거지.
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처음부터 <laughs> 다시 녹화하는 게 어때? 편집이 애매하다고.
아니야, 나 지금 이게 너무 웃겨.
아, 이게 웃겨? 아, 알았어.
아, 아, 나의 개그 코드가 이거란 사실을 또 알게 됐.
사실, 일제 때 생긴 거지만, 이제 북한에서 많이 쓰는 거라고 하네요.
네, 맞아요.
북한에 있어.
그러니까 난 어렴풋하게 그게 약간 지금 북한에서 쓰지 않나 하는 생각을 <laughs> 해가지고.
북한에 있어. 함경도에 있어.
아, 그렇구나.
음,
여기도 그러면 함경도인가? 아닌가? 아무튼. 근데 얘는 이렇게 태평해도 되는 건가? 광산이 폐광이 된다는 거는 일단 문을 닫는다는 거고, 그러면 실업자가 된다는 건데, 이 취업난 시대에 취업할 자신이 있는 건가?
이게 관광지로서 개발이 된다는 얘기 아닐까요?
아, 아니에요. 이게 광산이, 이미 <laughs> 검색하는 동안 내가 스토리를 봐서 그런데,
어.
이 광산에서 사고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광산이 폐광이 결정됐대요. 그리고 그거를 폐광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둘러보는 그런 날이래요.
아, 관광지로 <laughs> 결정된 게 아니고?
어, 아니야, 아니야.
난 관광지로 결정, 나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안 돼. 세이브가 없는 게임이네. 세이브가 바로바로 할 수 없는 게임이네. 아, 이렇게 초록색, 초록색도 요즘 애들은 파란색은 초록색이랑 안 부르지? 파란색 화살표는,
파랑색은 파랑색이지.
어, 아니, 근데, 그거, 신호등 빨간색 말고 뭐라고 불러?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니까 모르겠는데?
아, 초록불이라고 부르지 않아, 보통?
그렇지.
그렇군. 님은 젊은 사람이구나?
왜 옛날 사람 뭐라 부르는데?
파란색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파란 불 켜졌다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그런가?
나만 늙은이야? 또 나만 늙은이지? 아, 얘가 또 신입이야? 아,
학생에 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싶어서.
아, 꽃먹, 꽃먹.
이런 거 더빙 안 해도 돼?
아, 응?
이런 거 더빙 안 해도 돼?
아, 이거 해야 돼? 하고 싶으면 해? 아니야, 그럼 하자. 하는 방향으로 가자. 아니, 아, 왜냐면 내가 발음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죄송합니다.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laughs>
좋아, 그럼 하자. 이제 갑자기 <laughs> 결정된 상황이지만.
안 돼.
아, 네, 빨리 끝내도록 하죠.
너무 늦은 시간이야.
알았어, 알았어.
낮에 하자.
알았어. 창피하구나. 그러게, 광산 이름, 어. 아, 나름 뜻이 있는 작명이었네요. 아니, 근데 안전 점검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안전 점검을 충실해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 광산을 폐광할 이유가 없잖아. 약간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 아, 낙하산 인사? 나는 신입인데 쟨 낙하산? 오케이, 오케이, 알았음. 이 광산을 폐광해야 될 이유를 알았음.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니까, 가족 경영을 하니까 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그래도 있잖아요.
음.
가족이 경영을 한다? 이거는 자기 자식이 이 일을 해도 좋다라고 인정한 일이기 때문에 괜찮은 일이야.
오, 또 새로운 관점.
하지만 망했죠.
그러니까.
자기가 사업을 해도 자기 일이 힘들고 구린 일이다. 그러면 자기 자식 절대 안 부름.
그렇군. 아, 근데 이 할아버지는 또 오랫동안 일을 했으니까 그런 사고가 일어나는 과정도 다 지켜보셨겠네요.
아니, 저걸 말이라고 해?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주인공이 너무 네 가지가 없는데?
내가 안 죽어 다행이지.
이 어르신들한테 말씀하는 싸가지가 그냥, 아, 이 싸가지라고 말해버렸네. 하여튼간에.
지금 여자애 노려보는 거 봤죠?
그러니까,
아, 겁먹은 거냐고.
아, 그렇구나. 나는 그냥 저게 우리 아빠한테 말을 줬다고 그래? 이렇게 <laughs> 노려보는 건 줄 알았는데.
어, 나도 그건 줄.
아, 아니구나.
근데 이거 제가 한국? 이거 쯔꾸르라고 해야 되나?
네.
이런 게임 많이 안 해봐서 이거는 되게 열심히 만드셨다.
어, 그러게 저도, 물론 다들 열심히 만드시겠지만서도, 현재까지 인상으로는, 좋아.
그치, 그치. 굉장히 자연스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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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억지스러운 거 없이 잘 이해가 돼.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주인공 네 가지가 너무 레전드인데?
주인공 모자 쓴 것부터가 약간 그 타입이 약간 그런 타입인 것 같아.
아, 이거 좀 너무 쿨한 척 하는 거 아니야? 아,
남자한테 막 웃어주지 말랬지.
아, 근데 약간 우리 아빠도 약간, 아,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과보호가 심한 타입이어가지고 약간 이해가 가네.
일단 남자를 만나는지부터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이야.
우리 엄마는 내가 남자 안 만나는 거 너무 잘 알아.
이게,
<laughs>
그럴 수, 근데 좋네. 딸의 일에 관심이 많은 부모님이란 거니까. 근데
맨날 집에 있으니까 누굴 만나겠어. <laughs>
분명히 아까 옴님이 이렇게 할 만한 일이니까 자식을 시키는 거라고 했는데, 그렇게 말하고 저 아저씨도 안전해, 이제 안전하다고 말해놓고 사고 바로 나버리죠?
음.
여기서부터, 아, 방금 건 이제 오프닝이었구나. 어, 맞아. 오프닝이겠지.
아, 그게 오프닝이었어?
네, 오프닝.
아, 헐, 그럼 이거 사고 나서 얘기가 시작이 되는 거구나.
어, 그러게요. 근데 여기 보면 봐봐.
어,
광산괴담 하고 여기 한자로 낙반 적혀있죠? <laughs> 사고가 난다는 거지, 일단 나도 뭐가.
왜 괴담이지?
글쎄? 학교 괴담, 뭐 이런 느낌 아닐까?
그러니까 사고가 아니고 괴담이라는 건?
근데 이름이 되게 정겹다. 김경수. 진짜 있을 것 같은 이름이야.
나 지금 이거 분명 한글 게임인데 왜 일본어 목소리가 막 들리냐?
너무, 너무 애니 많이 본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laughs> 아, 약간 이 대사 들린다고, 일본어로.
아니, 아무튼, 너무 일본어 쯔꾸르를 같이 많이 했나? 아무튼. 그래, 근데 안 다친 게 다행이다, 일단. 아, 체력 표시가 있다는 건 뭔가 그런 쫓고 쫓기는 그런 전투가 있다는 뜻 아닌가? 나 세이브하고 싶은데. <laughs> 세이브충이라서 나는.
가 보통 나와줄 텐데, 초반에.
이 화살표가 안내 표시인 거겠죠? 근데 뭐 지금은 게임 바로 시작하자마자니까 뭐. 어, 뭐야 이거? 아, 이거에 닿으면 빠르게 이동한다?
뭐야?
아, 내 컴퓨터 구려가지고 버벅거리는 거 봐.
음.
<laughs> 별로 그렇게 왜 심각하게 사양이 많이 요구하는 게임도 아닌데. 뭐지? 방금 뭔가 이벤트가 있었는데 잘 파악을 못했어. 쫄아가지고 지금 한 발자국씩 가고 있는데. 아, 이거 방이 아니구나. 그냥 광산 인테리어. 아, 이게 세이브구나.
어, 저게 세이브구나. 또 왜 이렇게 점프맵처럼 만들어놨지?
그러게. 뭔가 그런 액션이 좀 피지컬이 요구되나? 나 잘 못하는데. 음. 아, 레벨 20이라는 건 나이가 20이라는 거겠죠, 아무래도?
20살이면 거의 첫 직장일 텐데.
그러게. 근데 여기를 몇 개월 동안 일하더니만 이게 직장이 문을 닫는. <laughs>
아, 물 경력 돼버린.
그러니까.
아, 근데 이렇게 알려주는 거 좋다. 이 문을 부숴야 된다라는 거 힌트를 주는 거 이런 거 좋다.
음. 아, 그냥 장비를 해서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 식이네요. 나 이런 거 좋아해.
음.
이렇게 장비의 개연성이 있는 거 좋아해.
아, 저게 문이었구나. 사다리인 줄.
나도. 이거 뭐지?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렇게, 블랙아웃 되는 연출이 뭘까?
제 생각에 맵이 넘어가는 거 아닐까요? 맵이 로드 되거나 다른 맵으로 넘어간 거지.
아, 세이브하고 싶은데. <laughs> 길만 따라간다면 쉽게 나갈 수 있다. 쓸데없는 짓으로 엮이지 말라. 근데 이 짧은 메모만으로 <laughs> 벌써 이렇게? 아니, 이렇게? 뭐지? 얘도 심상치 않은데?
이 주인공 쿨에 나는 애 같았지만 사실은 이렇게 가족에 넘치는 의리가 넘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제가 봤는데, 이 게임 소개를 봤는데, A루트가 있고 B루트가 있대요. A루트는 20분 만에 끝나는데, B루트는 2시간 걸려.
아, 그니까 이게 그냥 나가면 나갈 수 있는데 이제 엮이게 되면 오래 걸리나 보다.
음,
아, 마지막에 그 싸가지도 버리지 않네. 기분 더럽다.
그러니까.
어.
이건 이제, 무너지는 거겠죠?
어, 지금까지 굉장히 흥미로운데?
그러게. 뭔가 사연이 있는 거겠죠, 이 광산에도.
어,
이렇게 희생자가 많았다고 하는 걸 보니까. 그리고 이 파란색은 아마 제작자가 이동 시간이 루즈해지는 걸 견딜 수 없는 사람이었던 거 아닐까?
어, 음. 아, 한국인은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laughs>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이것도 장비해야 되나?
어, 인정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맞네, 맞네. 오, 꼼꼼하게 만들어졌네. 저것도 이걸로 부술 수 있으려나? 아니야, 근데 아마 이거를 부수고 들어가면 B루트일 것 같아. 일단 길을 따라서 한번 나가보죠. 아, 여기가 바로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 저거 뭐지?
20분도 안 걸리잖아. 저 내 생각에 다른 굴과 연결돼 있는 거 아닐까?
그렇군. 오프닝까지 봤다고 하면 20분이긴 한데.
음. 벌써 20분이 됐어?
조금, 약 20분? 돌무더기들을 치울 무언가? 아, 그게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성급하게?
<laughs> 뭔지 몰라도 시도해.
아까는 건드리지, <laughs> 아빠는 건드리지 말라고 했으면서. 아, 친절하게 되게 화살표로 표시를 되게 해주네. 계속 이러려나? 아, 근데 광산에 이런 함정이 왜 있어? <laughs> 뭔가 의아한.
여기에도 웬디고가.
<laughs> 아니, 광산에?
거기도 웬 뛰고 나오는데 광산 아니야?
산? 그냥 산 아니야?
Until Dawn? 그 광산이었잖아.
아, 그래. 아, 맞다, 맞다. 그렇지, 그렇지.
원래 그래서 레일 있고.
맞지, 맞지, 맞지. 뭘 주었으려나? 아, 다이너마이트. 하긴, 있어도 이상하지 않지, 다이너마이트 같은 게. 약간 피지컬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쫄보 무빙을.
아, 그래, 피지컬하고 상관없지.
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게 맞으니까 말이야.
맞지, 맞지.
여기에 이제 다이너마이트를 이렇게?
아, 메뉴 어떻게 선택하는지도 알려줌.
친절하네. 아, 담배를 못 끊어? 잠깐만, 근데 20살인데 벌써 담배를 못 끊어?
스무 살인데 무슨.
<laughs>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데, 이거?
너.
이거, 아니야. 근데 20살 되자마자 바로 나는 담배를 빨고 싶었어. 이러면서 바로 배웠을 수도 있어.
마침 오늘 수능 날이지. 바로 오늘 붙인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1년 전. <laughs>
아, 잠깐만. 근데 낙반이 이렇게 일어나 버리면은, 아니, 얘야 이렇게 나가서 살면 되지만은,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다 못 나오고 다 그냥 깔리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스테이지? 세이브를 일단 다른 데 해놔야겠어요.